아따 아버지 참말로. 아니 정신을 차리고 밭에 나가도 안 늦겠구만은 이 꼭두 새벽부터 이게 왜 이렇게 재촉하고 난리다요.
뭐? 꼭두 새벽? 야, 이 자식아, 저 해가 중천이다 알마? 어? 이제 슬슬 봄농사 준비도 해야 될 거 아이가? 그러고 이 시간까지 자빠지 않은 인간은 어? 이 동네에서 니 밖에 없을 기다. 니 밖에. 어? 이게
<laughs> 어메 아버지, 내가 눈 씻고 찾아봐더라. 이 시간에 일 나가는 어메, 저 누구다니 저게?
아이고 정씨. 아이고 정씨. 야, 그래 이거 아침부터 어딜 그리 바쁘게 가노?
응. 아유, 고 회장 자는가? 아, 나 시방 축사 가는 길이요. 아, 요 며칠 전부터 몇 놈이 골골거리더니 아, 밤새 그냥 눈에 밟혀서. 자, 그럼 나 먼저 가봄세.
그래. <laughs> 이거 아이고 저 양반 정성을 저 누가 말일기고 이 소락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나는 양반이 저 양반이다. <laughs>
하여간 정씨 아저씨, 아 누가 우리 동네 소부자 아니랄까봐 돈독이 독하게 올라버렸구만. 아이고 저 연세에 본인 몸이나 좀 챙길 것이지.
아이고 이 자식 말하는 뻔시하고는 네가 이 자식아 진자리 마른 자리 가려가면서 소 키우는 저 양반 심정을 알기나 알겠나? 어이? 이게 이 자식.
아, 내가 해볼라라. 아 새끼 한 마리 낼 때마다 어메 또 저놈 새끼 또 얼마나 쳐서 받을거나이 뭐 이런 셈하고 있겠지라.
이거 이 자식을 그냥 확. 그래 임마. 내가 니하고 말을 말아야지. 에이? 이거 쓸데없는 소리가 빨리 따라오라.
아침부터 데리고 나왔구나.
왜 이렇게?
자, 그럼 다들 다음 달 부녀회 원래에는 그 아랫마을에 있는 한정식 집에서 하는 걸로 해요. 응? 자, 한 분도 빠지시면 안 돼요. 예약 그냥 싹 잡아놓을 테니까.
저기 은수가 진짜 미안한데 내는 좀 빼도.
아, 왜요?
왜? 니 또 무슨 일인데? 니 설마 말자니 그 소새끼 굶기면 안 된다고 그 시간 못 낸다는 그거 아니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찌하셨는겨? 형님 쪽쪽 계시네. <laughs> 아이, 실은 오늘 우리 집 누렁이가 송아지 본다 안 갑니까? 그러고 좀 이따 우리 집에 새 일꾼도 오는 날이고. 그러면 지 먼저 일어날게요. 다들 맛있게 드이소. 아이, 괜찮아요. 드이소. 아이고, 됐습니다.
하긴 우리 마을 똑순이 말짜증 일 누가 말릴겨.
알겠어. 여자 혼자 몸으로 속히하가 자식 키우는 적책을 누가 말리겠노?
맞다. 남편 먼저 보내고 그 보상금으로 산 소가 이 눈에 이어도 안 아프다 하는 애팼는데 말 더 했으면 뭐 하겠노?
그냥 놔두고 우리끼리 만나게 먹지 뭐. 그러자.
그래요. 예.
그래서 좀 뭐 좀 같이 데리고 미길래 했더만 등시 같은 게 약간.
아이고, 먹을 거 없는 놈은 팔았다 하니까.
저 그러고 보면요, 우리 마을에도 소 때문에 중내산에 하는 집들 꽤나 많아요. 그죠?
소가 상전이네.
와, 맛있겠다. 성민아, 오늘 누구 생일이야?
아, 좀 있으면 태어나는 내 동생 생일 축하해준다고 내 용돈 모아서 산 거야.
와, <laughs> 좋겠다. <laughs> 그럼 나도 가서 축하해줄게. 이 케이크도 나눠 먹고.
안 돼! 우리 엄마가 동생 놀라면 안 된다고 아무나 데려오면 안 된다 그랬다. 다음에 동생 많이 크면 그때 보여줄게. 약속.
영훈이는 오늘 가고 싶은데 할 수 없지 뭐. 나중에 꼭 데려가야 된다. 약속 도장!
차는 간다. 엄마? 가을에 외국인이 뭔 일이 다냐? 여튼 떡배가 다 사줘야지? 그래. <laughs> Hello! <laughs> 아, my name is 떡배. 아, 저, what's your name?
My name is Yali.
오, <laughs> 내가 여가 좀 된단께. <laughs> 저, 그 시기 저 뭐냐, How old? 아, how, 아따 묘사가 내. 그게, 아, 요 양반이 뭔 일로 우리 마을에 왔을까?
아, 일한 사람 구한 데서 왔어요. 이 동네에 소 많은 키우는 집 어디예요?
말자네?
왔다, 한국말 잘해불구만. <laughs> 아, 소 많이 키우는 집 말자 아줌마 말이구만.
예. 예.
그거 내가 잘 알지. 저거 내가 안 대줄라기 저보시오 괜찮. 내가 누구요? 다 특별한 게나? 나만 따라오면 됩니다. Follow me.
이 사람이 바로 말자네 축사에서 일하게 될 얄이라는 청년이 올시다. 이 시각 면사무소를 바삐 나서는 진이장. 뭔가 좋은 일이 있는 듯한데.
아이고, 이 소식 들으면 그냥 정씨가 겁나게 좋아하겠구만. 어? <laughs> 아이고, 가만 있어. 아이고, 나 이거 빨리 전해줘야지.
일은 잘하고 옮겨.
아, 몰라.
어?
아이고 아이고 대다.
아버지, 소문 들으셨어요?
에? 뭐?
그 정씨 아저씨네 축사가 친환경 축산농장으로 지정돼서 그냥 정부 지원도 받고 소값도 아주 그냥 톡톡히 쳐서 받게 됐대요.
아이고, 그거 참 잘 됐네. 그래 그 양반이 허리 한 번도 못 펴고 이 손에 물 말랑 없이 소재끼만 끼고 있더만은. 야, 그래 이제 빛을 보네, 빛을 봐. 어? <laughs> 야야, 내가 이참에 그 정씨한테 <laughs> 막걸리 한 잔 얻어먹어도 되겠다. 어?
막걸리가 뭐야, 막걸리가.
<laughs>
<laughs>
아니, 그 집이 무엇이여, 그뭐.
참네. 어?
정신 안에서의 살림이 조만간 확 펴오는 것이요?
그렇겠지.
워메 워메. 아, 그 집이 그렇게 잘 풀릴 줄 알았다 뭐. 아, 진작에 좀 친해둘 건데 그랬어라. <laughs> 내가 그 비즈니스 컨설턴트도 좀 해줄 수 있는디. <laughs>
이게 마씨 소금 소리 그만해라. 니 인마 또 그 집에 가갖고 뭐 비즈니스니 바지니스니 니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하고 돌아다니마. 니 내한테 죽을 줄 알아라. 알았지?
아따 참말로 아버지. 아, 잘 나갈 때 이웃끼리 서로 상부상조 하자는 것인데 무엇이 어쩐다고 그런다요.
오빤 사고 안 치고 가만히 있는 게 여러 사람 돕는겨.
응.
정 그렇게 심심하면 정씨 아저씨네 축사 가가지고 일당 받고 소똥이나 치던가.
아, 미쳤냐? 내가 그 험한 일을 뭐든지 한다냐?
아이고 아이고 똥 같은 놈. 이게.
야, 근데 너그 집에 그 새로 일하러 온 그 외국인 청년인가 하는 사람, 그 사람 그 말이 통하나? 안 갑갑하나?
아이고, 깝깝하기는 예. 얼마나 야무지게 일을 잘하는데 야. 내 마음에 쏙 든다 카이.
어, 그래.
야, 좀 안 찝찝하나? 아휴, 너무 나라 온 사람이라도 야, 하필이면 또 뭐래 먼 데서 온 사람 쓰고 그카노. 아.
어데 요새 우리나라 젊은 사람들 이런 험한 일 할락합니까? 사람 구하다 구하다 안 돼서 옆 동네 농장에 말 넣어놨디만 외국인 인부를 알아봐 주더라고. 내 삼아 얄 오고 나서 세상 만사 편타.
그래. 그럼 천만 다행이고. 그러지는 성민 엄마야. 그 요번에 반지개 하나 안 들래? 쌍필리하고 미동네하고 다 할 건데.
아이고 성님, 난 안 할랍니다. 그도 뭐 우리 축사에 알라도 좋은 비료 샀으면 이기지 반지는 무슨. 난 됐습니다. <laughs>
아이고, 또. 성민 엄마야. 제발 그 억지 좀 그만 떨어라.
아이고 참네.
아이고. 아, 저런 애미 마음 성민이가 알아줘야 될 낀데.
아이고 성님도 어떤 부모가 자기 공 알아달라고 자식 키웁니까? 지는 예, 내 입에 밥 들어가는 것보다 우리 성미하고 외양간 소새끼들 입에 밥 넘어가는 소리가 제일로 좋습니다. 그거면 됐어요.
거기서 어지간하겠습니까? 아, 누가 말리노?
아이고, 참말로 축하하네.
에?
어? <laughs> 아니, 자네 농장이 우리 군에서 최초로 친환경 그 축산 농장으로 지정이 되니까 내가 다 뿌듯하네. 어?
아유, 이것이 다 자네가 애쓴 덕분 아니겠어? 고맙네.
아이고, 아, 내 덕은 무슨. 자네가 부지런히 유기농 사료 개발해서 먹이고 밤잠 안 자고 노력한 덕이지. 어? <laughs> 덕택에 우리 가오리 연간 소득도 부쩍 늘 것이고 되려 내가 자네 덕 보게 생겼네.
<laughs> 아이, 그것이 그렇게 되는겨? <laughs> 진이장, 두고 보소. 우리 농장에서 키운 소가 전국에서 최고라는 소리 듣게 만들 텐게.
<laughs> 아이고 참, 이 사람 욕심 좀 보소. 아, 그러다가 자네가 이 바닥 돈 다 쓸어 담갔어.
어?
어? <laughs> 그때 가서 내 덕도 잊지 말소.
아, 그럼. 자.
<laughs> 그래.
성민아!
어, 명훈이야.
어디 가?
어, 나 지금 우리 동생 밥 먹는 거 보러 간다.
네 동생 많이 컸어?
어, 이따하게 컸어. 이제 나보다 더 커.
깐난쟁이가 너보다 더 커? 우와, 신기하다. <laughs> 네 동생 언제 보여줄 거야? 나도 아기 되게 좋아하는데.
아직 안 돼. 우리 동생이 아직 어려서 손님 함부로 데려오면 안 된댔어. 다음에 엄마한테 허락받고 그때 보여줄게. 그럼 안녕.
쥐만 동생인다 뭐? 나도 동생 낳아달라야지. 우리 아버지는 잘할 수 있을 거야. <laughs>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나 동생 낳아줘! 아버지!
얄리 총각, 아이고, 좀 쉬었다 해라. 배는 안 고프나?
아니요, 괜찮아요.
얄리 총각, 괜히 총구석까지 들어와서 소똥 치우고 막일하고 솔직히 힘들제. 차라리 도시 공장에서 일할 때가 더 편했을 낀데.
아니요, 여기가 훨씬 마음이 편하고 좋아요. 늦에서 일할 땐 잘못해서 최선만 다해도 사람들이 나쁘게 쳐다보고 그러는데 여기 소들은 제가 주는 밥도 맛있게 받아 먹잖아요.
하모, 우리 얼라들은 자네 오는 시간만 목 빼고 기다린다 아이가. 아, 자자, 우리 빨리 일하고 새참 먹으러 가자. 우리 얄리 총각은 뭘로 제일 잘 먹는지 몰라.
저 한국 사람 다 됐어요. 된장국 좋아요.
엄마!
어, 성민아.
우리 순둥이 잘 있어. 얄리 아저씨, 우리 동생 맛있는 거 많이 줬어요.
성민아, 순둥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잘못하면 돼지 된 돼지.
아니에요. 우리 순둥이 얼른 빨리 커야 돼요.
어야 어야, 알았다. 순둥이는 좋겠네. 이렇게 아껴주는 형이 있어서.
엄마랑 순둥이 볼래.
<laughs> 어, 그래.
이렇게 오순도순 평화롭게 살아가는 가오리. 하지만 이곳에 예상치 못한 먹구름이 드리우고 있었으니.
<laughs> 요새 날씨가 좀 풀리니까 안 좋나?
아, 예.
지난겨울 얼마나 추웠노?
예, 많이 추웠지.
아, 이렇게 벌써 봄인디. 아, 올 한 해 농사도 어쩌고 잘 될랑가 모르겠어.
아, 그래.
아이고, 뭐 걱정할 게 있습니까?
어?
고회장님 댁은 도마도 농사 잘 지시면 될 거고, 또 GM 댁은 다시마 양식장 확장해서 잘 하시면 될 거고, 그 또 거기다가 정신에는 뭐 이번에 좋은 일 땀서요.
참. 그래, 내도 그 소문 들었어. 그래. 야, 이 정신의 농장이 잘 돼갖고 말이야. 이 가오리가 한우 특구로 딱 지정만 대부모, 어? 외지 사람들 쫙 몰려끼고. 야, 그럼 우리도 좀 덕 좀 볼까 아이가 말이야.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지라. 아, 그렇게만 되면야 바랄 것이 뭐가 돼 있겠어요. <laughs> 아, 요새 같으면 내가 그냥 이자 헐 맛이 난다니까요.
아이고, 자식 또 앞서간다, 이 자식이. <laughs> 이거 참네. 아이고, 참 그래 말이야. 어허, 이또 뭐야 이 자식들 이거. 어허, 임마.
다들 뭐 계속구만.
아이, 소문 들으셨어?
아따, 이 자식들. 아이, 오늘 다 쌍으로 날리고. 어?
그게 아니라 저 뭐냐 저 이쪽에서 저 구쟁이가 뭔가 터져버려갖고 아니 전국이 비상이 안 와요.
아니, 그건 뭔 소리요? 지금 무엇이라고 그냐 너 시방.
아따, 너도 깜깜하다. 아이, 말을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 뭘 더듬어 싸. 아이, 긴말 필요 없고, 아, 뉴스 한번 들어보시오.
어? 뭐야? 그래, 한번 들어봐.
축산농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경북 안동에서 시작됐던 구제역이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구제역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방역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얄리 아저씨, 이 다음에 우리 순둥이 많이 크면 제가 데리고 놀러 가도 되죠?
놀러? 순둥이랑 어디 가고 싶은데?
저기 뒷산 큰 바위 옆에 비밀 아지트예요. 거기 가서 순둥이랑 맛있는 풀도 많이 먹고 실컷 놀다 올 거예요.
성민이 그런 계획 세웠어? 걱정 마. 순둥이 금방 걸 거니까.
그러니까 얄리 아저씨, 순둥이한테 맛있는 거 많이 주세요.
그래, 알았어.
아니, 아니, 아, 거기 쓰랄게. 아이고, 아, 다시 한번. 아이고, 아이, 아주 뭐 거리고 빠르다냐. 자, 저 말자 지금 이제 어디 있는가? 내가 지금 급하게 내가 전할 말이 있는데.
무슨 일 있어요? 저기 죽산에 있는데 지금 기운이 너무 없고 쭉 눌러주세요.
아유, 아유, 무시오, 무시오. 아, 지금, 아, 저 벌써 저 바이러스가 마을에 쫙 퍼진 것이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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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스가, 오메, 자스가. 아, 증상이 어쩐디 몇 마리나. 아, 큰 병 걸리면, 아, 끝장인데.
병? 무슨 병이요? No no no. 우리 말자 사장님 아침밥 먹고 배탈 나요. 죽사에 쉬고 있어요. 병 아니에요.
아, 무엇이야? 아, 참, 나도 뭐라고. 참, 지금 소새끼들 아프면 완전 큰일 안게. 예, 그러니까 지금 완전 비상이야, 비상. 이게 뭔 일 있으면 바로 저 신고하더라고. 알았지, 얄리?
네? 신고요?
구제역 소식이 전해지자 가오리 소부자 정씨의 마음은 심란하기만 한데.
그런 게 우리 마을만 그런 것이 아니고 아 지금 전국적으로다가 다 난리잖아. 응? <laughs> 그런 게 내 말은 자네 농장도 각별하게 신경을 써야 된다. 그런 말이지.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아, 우리 농장은 걱정 없단께. 그 일제 외부 인출이 금하고 매일 자체 방역하고. 왜 기억 안 나는가? 작년 그 난리에도 살아남았잖여.
그래 알지. 뭐 자네 농장이야 그래 나갔나? 아, 그래도 아니나. 여기 저기서 막 난리를 치니까 조심하라고 그러는 기지.
그래요, 알았어. 다들 걱정하지 말더라고. 나 그러면 축사 다니러 가보면서.
야, 정씨 저거 또 성격에 이 맨날 며칠 밤잠 못 잘 낀데, 그자?
예. 아이고, 걱정해라. 그나저나 이번에도 우리 가오리 아무 문제 없이 잘 넘어가야 될 텐데.
경북 안동에서 시작됐던 구제역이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전국 축산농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방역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으나 사태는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무엇이나요? 왜? 아니, 뭐 하시는 거죠?
윗마을 구제역 의심신고 이후 가오리에도 방역대원들이 하나 둘 모습을 나타내기 시작하는데,
실례합니다. 혹시 이 댁도 방역 대상 가구 맞습니까?
아니라 우리 집은 해당 사항 없은게 저쪽 다리 건너 저 윗동네 저쪽으로 가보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십시오.
와,
우리 동네까지 옮겨? 아휴.
저 흑연을 입은 양반들이 드디어 우리 마을가장 들어왔구만.
아유, 이거 뉴스로 볼 땐 몰랐는데 우리 마을까지 직접 찾아온 걸 보니까 아유 기분이 영 찝찝하네. 어? 아, 무슨 나한테 바이러스나 없는 거 아닌가 싶고 말이여. 아유, 우리 집은 소도 안 키우는데 이게 뭔 난리야.
아, 그렇게 말이요. 어미.
아.
방역 대원들의 수는 하루가 다르게 늘어가고 마을 곳곳을 누비며 방역 작업이 한창 진행 중인데, 이 모습을 본 동네 사람들은 동요하기 시작하고,
아이고, 소독약 냄새. 온 마을에 진동을 한다, 진동을 해. 아, 이게 무슨 난리고?
그러게 말이다. 같은 동네 사는 재로 군말 없이 협조해야 되는 거 알지만 진짜 기분 찝찝하다.
찝찝하다 그래.
아니, 이거는 그 군에서 나온 긴급 협조 사항이구만이라. 그런 게 그 축산농가 밀집 지역에 사는 주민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이 방역 작업에 적극적으로다가 협조를 해야 되는구만이라. 예.
아, 그렇겠지.
다들 고생이 많으시지?
속혀는 그댁 때문에 우리까지 이 소독탕에서 뒹굴고 있다 아이가. 그래. 근데 그쪽은 소독 안 하나?
아까 벌시로 우리 축사까지 들어와서 한바탕 치르고 갔다.
기왕 하는 거 제대로 해야지. 자, 아저씨요. 요 사람 요 한 특별히 좀 두세 번 좀 팍팍 좀 치주소.
손님.
참네. 아니, 뭐 내 말은 기왕 하는 거 좀 깨끗하게 하면 좋다 이 말이지.
또 그 말 들으면 또 맞네.
깨끗하게 하는 게 안 좋나? 내 말 틀렸나? 틀렸나?
응, 맞다 맞다 맞다. 니 말도 맞다.
맞지? 그래도 할 말은 해야지. 찝찝했으면. 에이, 참내.